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삼 년에 입학하는 서강대 모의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서강대 논술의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시문가는 함수 y는 에프엑스가 x내에서 미분 가능할 때 a, f에서 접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되겠고, 제시문하는 삼각함수의 합차 공식이 되겠죠. 사인은 사코 플러스 마이너스 코사가 되겠고, 코는 코코 뿔마 사사가 되겠고, 탄젠트는 일마 탄탄분의 탄푸탄과 일푸탄탄분의 탄마탄이 되겠죠. 제시문단은 극한값의 정의가 되겠고, 제시문란은 어, 제시문란은 증가함수의 정의죠. 증가함수와 감소함수 정의가 되겠고, 제시문반은 사이값 정리가 되겠죠. 어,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다르고 연속이고 다르면은 그, 그 사이값 하나 갖고 오면 그 사이값으로 오는 C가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열린 구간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게 사이값 정리가 되겠죠. 자, 문제 한번 들어갈까요? y는 x제곱상의 점 a, a제곱에서 접선을 그었대요. 접선이 어, 접선을 L이라고 놓겠고, L과 P에서 L, L과 P에서 접하고 X축에 접하는 두 원 중 X, L보다 아래에 있는 원의 반지름 구하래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서, 여기서 접하고 X축에 접한다 했으니까 이 원의 반지름 구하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 원의 반지름. 여기가 접선이 되겠고, 접선이 되겠고. 그러면은, 어, 어, L의 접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죠. 이게 y는 x제곱 미분하면, 미분하면 이엑스가 되니까 여기다 a 집어넣은 건 이에이가 기울기가 되겠고, 어, a, a 제곱 지나니까 이게 접선이 되겠죠. 이게 접선의 방정식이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이제 q는 이제 어, 요놈의 x절편이니까 y가 영일 때 x값이 이분의 이니까 이분의 a, a가 되겠, 영이 되겠고, 어, 그 다음에 여기를 세타로 놓을게요. 여기, 여기를 세타로 놨을 때, 어, 탄젠트 세타가 이 직선의 기울기가 되니까 탄젠트 세타가 이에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건 이제 탄젠트 이분의 세타잖아요. 탄젠트 이분의 세타를 구한 다음에 탄, 이 길이에다 탄젠트 이분의 세타 곱한 게 이 원의 반지름, 어, 피씨가 나오겠죠. 피씨가 나오니까, 어, 그래서 탄젠트 이분의 세타를 구하기 위해서 합차 공식 쓰면 되죠. 지금 탄젠트 세타가 이에이 나왔는데 이게 일마 탄탄분의 탄푸탄이니까 일마, 어, 이분의 세타의 탄젠트 제곱분의 이, 이분의 세타 탄젠트 값의 두 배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 이제 방정식 풀면은 탄젠트 이분의 세타를 하나의 변수로 봤을 때, 어, 여기 이 차 방정식이 되니까 근의 공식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 나오는데 세타가 예각이니까 요거는 사십오 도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는 음수는 곤란하겠죠. 그래서 탄젠트 이분의 세타가 근의 공식으로 구한 게 이렇게 되겠고, 그럼 이제 피큐 길이를 알아야겠죠. 피큐 길이는 피큐 길이는 지금 피큐 길이는 P가 A, A 제곱이고 요 놈과 요 놈 사이 거리가 피큐에다가 <clears throat> 탄젠트 이분의 세타 곱한 게 이 반지름이 되겠죠. 그래서 피큐 길이는 두 점 사이 거리 내는 공식으로 구하면 이제 이렇게 되겠고, 얘다 탄젠트 이분의 세타 곱하면 되겠죠. 탄젠트 이분의 세타 이거니까 이거 두 개 곱한 게 반지름이 되겠죠. 곱하면 요게 반지름이라는, 반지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번에는 아까 P에서 접하고 아까는 이제 x축에 접했는데 이번에 y축에 접한대요. y축에 접하는 중에서 L보다 위에 있는 이 원의 반지름을 구하래요. 아까랑 하는 짓이 똑같겠죠. 아까랑 하는 짓이 똑같고 이 접선의 방정식은 여전히 이제 요것이 되겠고, 이번에 이제 아까는 x절편 구했는데 이번 y절편 구하면 이게 영, 마이너스 a 제곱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탄젠트 요 각을 알파라 했을 때 탄젠트 이분의 알파를 구한 다음에 요 두 점 사이의 길이에서 탄젠트 이분의 알파를 곱하면 이 반지름이 되겠죠. 반지름이 되니까 어 요거는 a, a 제곱이 되겠고, 그래서 탄젠트 알파랑 탄젠트 알파는 어 요거 지금 탄젠트 알파랑 세타랑 다 구십이 되겠죠. 왜냐면 이 세타가 여기가 세타가 되니까 두 개 다 이제 이 삼각형 보면 구십 도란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알파는 구십에서 세타 뺀 거니까 탄젠트 구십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고, 어 탄젠트 세타가 이에이가 되는데 이 접선의 기울기가 이에이니까 이에이가 되는데 요거는 탄젠트 세타분의 일이 되니까 이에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또 이제 탄젠트 알파는 일마 탄탄분의 탄분탄 어, 그 이배각 공식을 이용해서 이렇게 쓰겠고, 요가 이에이분의 일이 되니까 그럼 다시 이걸 하나의 변수로 봤을 때 탄젠트 이분의 알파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을 얻겠고, 근의 공식으로 구하면은 이렇게 이제 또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 나오는데 이제 알파가 예각이니까 얘는 사십오 도보다 작으니까 이게 양수가 되니까 마이너스는 곤란하죠. 그래서 이런 걸 얻겠고, 그 다음에 이제 피큐 길이는 끝났죠. 이 두 점 사이 길이 구한 다음에 거기다 탄젠트 이분의 알파를 곱한 게 어, 피씨 다시가 되는데 그게 반지름이 되겠죠. 그래서 두 점 사이 거리는 구하면 두 점 사이 거리는 어, 요 점과 요 점 사이 거리니까 구하면 이제 이렇게 나오겠고, 거기다 탄젠트 이분의 알파 요 값을 여기다 곱한 게 답이 되겠죠. 그래서 곱하면 요게 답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일 다시 일과 일 다시 이에서 구한 원의 반지름을 각각 어, 지에이에이치라 했을 때 에프엑스를 지엑스분의 엑스에이치엑스라고 놓고 x가 양수라 했을 때 무한대로 갔을 때 극한값과 영으로 갔을 때 극한값과 무한대로 갔을 때 극한값이 존재하면 구하라겠죠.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는 정의대랑 아까 그 반지름, 이 반지름과 이 반지름 x 곱한 거 정리하면 이제 이렇게 되겠고, 요거는 지금 어 이제 무한대로 갈 땐 차수 따지는데 일 차 빼기 일 차니까 좀 안 이쁘고, 얘도 어 삼 차 빼기 삼 차니까 별로 안 이쁘죠. 그래서 둘 다 유리화를 시킬게요. 둘 다 유리화 시키는데 그냥 시키지 말고 사엑스 제곱으로 묶은 다음에 어 요거 요거 유리화 시키고 요거 유리화 시키면 어 둘 다 유리화 시키면 이제 이게 이제 에프엑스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영으로 갈 때는 영으로 갈 때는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되니까 이거 이거 캔슬 되니까 일, 이가 되겠고, 그 다음에 어, 무한대로 갈 때는 이게 이제 일 차분의 일 차니까 분자 분모 x로 나눠야겠죠. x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고, 무한대로 가면 얘가 이제 캔슬 되니까 어, 이 더하기 이분의 이가 되니까 이분의 일이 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일 다시 사 번 문제 풀어볼까요? 일 다시 삼에서 주어진 함수 에프엑스의 정의역이 어, 영과 무한대일 때 치역을 구하라겠죠. 에프엑스가 이렇게 되는데 치역을 구하라 했는데 요거 미분할게요. 요거 미분하면은 어, 어, 아, 죄송합니다. 이거 오타 났죠. 여기가 제곱인데 오타 났습니다. 죄송합니다. 밑에 거 제곱하고, 아, 죄송합니다. 요, 여기다 프라임을 붙였어야 되는데 프라임을 안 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되겠고, 이걸 이제 미분하면 어, 밑에 거 제곱하고 위에 거 밑에 거 제곱하고 이게 되겠고, 위에 거 미분한 게 어, 이렇게 되고, 위에 거 위에 거 미분하고 밑에 거 그대로 쓰고 빼기 위에 거 그대로 쓰고 밑에 거 미분한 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쭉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고, 한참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금방 음수란 거 알 수가 있겠죠. 음수란 거 알 수 있기 때문에 f prime x가 음수니까 이제 감소함수가 되는데, 아까 지금 일 다시 삼 번 문제에서 이제 감소함수가 되는데 영으로 갈 때, 영으로 갈 때 극한값이 이라겠죠. 그래서 이 빵꾸 뚫고, 그다음에 어, 무한대로 갈 때 극한값이 어, 이분의 일이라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고, 무한대로 가면 이분의 일로 가고 영일 때 이가 되고, 방금 감소함수란 거 보였죠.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함수의, 이 함수의 치역은 이분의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가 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치역은 열린 구간 이분의 일부터 이까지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어, 서강대 꿈 반드시 이루는 은혜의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